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주요 아이티 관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씨 주변기기 중 끝판왕급 환상종으로 등극하고 있는 그래픽카드 관련 소식입니다. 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보스급이 있었고 또 일반 짤몹으로 나뉘었던 이 그래픽카드 시장이었지만 이젠 죄다 이 차 전직에 성공해서 모두 보스급이 되어버렸죠. 그만큼 몸값 비싸지고 만나보기는 더더욱 힘든 게 그래픽카드가 되었습니다. 자, 얼마 전 RTX 삼공팔공 Ti와 RTX 삼공칠공 Ti 등 두 종류의 새로운 몹이 던전에 추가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RTX 삼공칠공 Ti와 관련된 새로운 소문이 나왔습니다. 뭐 카더라예요. 자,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RTX 삼공칠공 Ti는 두 종류의 모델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나왔던 소식에 따르면 RTX 삼공칠공 Ti는 팔 기가바이트 모델로 지디디알 식스 엑스 메모리로 이게 변경되어서 나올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소문에 의하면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 추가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만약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몇 가지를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첫 번째로 메모리 가격이 상승세인 것을 봤을 때 늘어난 메모리 용량이 이 비디오 카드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과 삼공팔공 Ti가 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출시가 된다라고 카더라가 나오는 상황에서 삼공칠공 Ti가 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이 모델이 나오게 된다면 고해상도와 작업성에서 성능 차이가 어떻게 유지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마도 에이엠디의 라데온 때문에 좀 더 라인업을 탄탄하게 잡기 위한 의도가 있겠지만, 보통 메모리가 늘어나면 채굴부터 떠올리는 그 양반 벌레 하여튼 네, 그 족속들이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메모리로 인해서 괜히 아우지 탄광으로 끌려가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 나온 소문에 의하면 오월 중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자, 이와는 별도로 출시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 카더라 소문을 정리를 해보면 RTX 삼공팔공 Ti가 오월 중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며 RTX 삼공칠공 Ti는 이보다 좀 더 늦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된다, 뭐 이런 소식들 설레고 재밌는 일이지만 이번에도 환상 속 보스몹으로 그냥 존재하는 건 아닐까 걱정됩니다. 자, 시장 분석기관 트렌드포스는 올해 초 다양한 전망치 및 분석 결과를 현재 내놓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나온 자료는 이천이십일 년 디램 가격의 상승을 전망한 자료가 있었죠. 자, 이번에는 아이씨 설계, 그러니까 팹리스 상위 열 개 기업의 이천이십 년 매출 순위 관련 소식입니다. 자, 트렌드포스가 공개한 자료를 통해서 순위를 살펴보면 모바일 쪽에 관련된 이 퀄컴과 그 다음에 브로드컴이 지난해 매출에서 일 위와 이 위를 했으며 엔비디아와 미디어텍이 각각 삼 위와 사 위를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순위도 중요하겠지만 이천십구 년 대비 매출 증가세를 보면요. 특히나 엔비디아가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의 매출 증가를 기록했고, 뭐 이는 엔비디아가 인수한 멜라녹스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또한 에이엠디 역시 이천이십 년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매출이 증가했는데요. 예, 반면 에이엠디가 인수한 이 자일링스는 미중 무역 분쟁의 영향을 받아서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안타깝죠. 뭐 트렌드포스는 자일링스의 전분기 매출을 보면 최근 회사는 안정세로 들어선 것으로 보인다라고 뭐 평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만 기업들인 미디어텍과 노바텍 그리고 리얼텍, 음, 잠깐 뭐 좀 이상한, 이 지금 이 회사들이 형제는 아니거든요. 예, 왜 이름이 다 이렇게, 하여튼 대만은 택자 돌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미디어텍은 이천십구 년에 일 퍼센트 매출 증가를 기록했었는데요. 아유, 또, 아유, 또, 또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은 드라마틱하게 삼십칠 퍼센트가 넘는 매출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이 노트북과 네트워킹 제품 그리고 파이브지 스마트폰용 이 프로세서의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한 노바텍은 드라이버 아이씨와 티비용 에스오씨의 판매 증가로 삼십 점 일 퍼센트의 매출 증가를, 리얼텍은 네트워킹 제품 및 노트북의 높은 수요로 이 매출 증가를 같이 끌어올릴 수 있었고, 특히나 이 블루투스 칩의 판매가 한 몫을 단단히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결국 지난해 팹리스 칩 제조 기업들의 매출 순위를 살펴보면 코로나 수혜를 상당히 많이 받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재택근무가 늘면서 노트북 등 피씨 및 전자기기의 수요가 늘면서 매출 증가로 이어졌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올해 초부터는 또 파운드리 용량 부족 관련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요소는 팹리스 기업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결국 칩의 판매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제품 가격 상승의 압박이, 그리고 업체 입장에서는 전반적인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관련 업체들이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수익성에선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이제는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만큼은 뭐 참 좋은 소식일 겁니다. 그런데 소비자들의 등골은 뭐 반대로 점점 휘어질지도 모르겠네요. 자, 얼마 전 닌텐도가 올해 일부 사양을 변경한 업그레이드 버전을 내놓을 것이라는 카더라를 전해드렸었습니다. 이 카더라의 주요 내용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였죠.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포케이 출력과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닌텐도 스위치는 단순한 디스플레이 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본격적인 하드웨어 스펙 변경을 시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자, 소문에 따르면 닌텐도 스위치는 새로운 에스오씨를 탑재할 것이며 이 테그라 기반의 엔비디아의 다음 세대 아키텍처로 예상되고 있는 이 러블레이스를 탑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 암페어 아키텍처 다음 아키텍처가 소문처럼 러블레이스가 맞다면 이 차세대 아키텍처를 닌텐도 스위치를 통해서 먼저 확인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자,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만약 소문처럼 닌텐도 스위치가 나온다면 스펙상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콘솔은 닌텐도 스위치를 빼곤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아직 구입하지 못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대팔렘들이 문제죠. 자, 이제 닌텐도 스위치도 사야 할 때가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최근 시장 가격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다 보면 참 씁쓸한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됩니다. 뭐 언제 어떤 제품이 나오고 가격이 어떻고 뭐 구입 타이밍이 어떻고 어떻다 뭐 이런 이야기는 최근에 거의 하기가 어렵죠. 용시가보다도 더 암울한 소식은 아무래도 제품의 공급 가격 인상일 겁니다. 자, 이번 주 엔비디아는 공식적으로 그래픽카드의 공급 가격을 또 한 차례 인상을 했다고 합니다. 자, 모델별로 차이는 있지만 대략 백 달러 이상의 인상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제품의 공급 가격이 뛰어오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잖아도 용시가에 채굴 프리미엄 등등 거품에 거품을 얹고 또 그 위에 또다시 거품을 얹는 뭐 어지간한 커피숍에서 휘핑크림을 올리는 것보다도 더 끔찍하게 거품을 올리는 상황에서 원 가격마저 상승해버리면 이건 뭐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좀 깝깝한 소식입니다. 용팔이와 채굴층들로 인해서 박살나버린 시장 가격을 이제는 엔비디아까지 합세해서 끌어올리는 모양이라. 자, 시장 가격 안정화가 언제쯤 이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꼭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큰 부담 없이 좀 좋은 제품을 살 수 있는 환경이 빠르게 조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시장 흐름 보면요, 정말 깝깝합니다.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답이 없어요. 자, 채널 아토에서는 다양한 아이티 관련 소식과 정보 그리고 제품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